그래서 이 예산만 투입을 해주시면 바로 시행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잠깐 마이크 좀 줘보세요. 그거 주세요. 하여튼 수해 복구에 고생하시는 우리 김산 우리 군수님, 이호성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면서 지금 사망 사건이 하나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 모 선생. 제가 들어보니 미니 포크레인을 가지고 물꼬도 트고 이렇게 홍수 피해를 좀 막아보려고 하시다가 급류에 휩쓸려서 돌아가신 것 같은데 그 유가족들이 저에게 편지를 보내왔어요. 제가 읽어봤습니다. 읽어봐서 요지는 이미 비가 많이 와서 침수로 지반이 약화된 상태에서 포크레인이 가다가 급류에 휩쓸렸다는 거고 이게 인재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시간이 좀 있으면 만나보고 가고 싶은데 제가 지금 KTX 예정된 시간이 있어서 그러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 우리 군수님께서 그 유가족들을 만나보시고 그 유가족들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들어보시고 가급적이면 군 차원에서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하시고 혹시 그게 안 되면 당 차원에서 뭘 도와줄 게 있다면 그건 추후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그 현장에 갔다 왔는데 받아서 설계를 하고 또 유족들 만나서 충분하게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이걸 다시 만나세요. 만나셔서 저한테 이제 편지된 내용을 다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추후에 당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네. 그리고 송천교 어디 저쪽 가면 좀 보일 수 있어요?
예.
네, 잠깐 가겠습니다. 마이크.
옛날에 설계가 돼서
이게 지금 낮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안전구청과장이
제게 1900.